엠비께서 이제 수, 이제 수사 이제 대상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런 얘기를 사실 하게, 하게 되면은 수사에 이제 영향을 주잖아요.
음, 음. 미리 얘기해서, 예. 혼선을 빚을 수 있다.
제가, 아니, 혼선이 아니라 제가 차마 그런 일까지 할 수는 없죠. 그런 이제 위해를 가하는 거잖아요.
아니, 또 사회 정의를 위해서는 뭔가 얘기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사회 정의는 검찰에서 지금 하는 거 정도로도 저는 충분하다 보고, 거기까지 제가 이제 위해를 가한다는 거는 차마 못할 일이고, 또 제가 박근혜 전 대통령 이제 그 탄핵 초, 초기에 일이 벌어질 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뭐라고요?
열 대 맞고 끝날 걸 백 대 맞고 끝나게 대응을 하고 계시다.
여기서 하셨어요, 그 얘기도.
예, 그래요.
그 얘기도. 이, 이, 예, 박근혜 전 대통령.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엠비께서도 그런 이제 사선을 넘나들 정도의 그런 일도 있었는데, 지금 있는 일을 갖다가 그렇게 이제 마냥 부인만 하고 가다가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일을 더 키울 수도 있다. 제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얘기를 꺼낸 건데, 예.
잠깐만요. 그러니까 사선을 넘나들 정도의 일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선을 넘나든다는 표현이 이제 좀 비유적인 표현이고, 이제 당락을 뒤집힐 수 있는, 당락이 뒤집힐 수 있는 그런 이제 일들이었는데, 그런 일도,
그러면 그게 경천동지할 일은? 어, 아, 당락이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중대한 사안이었어요?
예. 아, 그러니까 경천동지죠.
아니, 잠깐만요.
아니, 뭐 또, 또 저 엮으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당락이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laughs> 아니, 당락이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일이라면 그러면 정말로 어마어마한 일인 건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일도 이제 치르셨는데, 지금 이제 드러나고 있는 일, 일에 대해서는 국민들도 대강 이제 감이 잡히잖아요.
예. 자, 자, 그러면 당락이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일이라면 어, 뭔가 부정한 일을 해서, 부정선거, 부정한 일을 해서 당락을 바꿨단 말입니까?
예. 음, 그러니까 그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자기적으로?
부정선거일 수도 있고 가족도 포함될 수 있다. 이제 뭐 그 정도로 하고 이제, 예.
예. 그러면 가족이 동원이 돼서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단 말씀입니까?
그 정도로 하고 다음 얘기로 넘어가죠. 지금 할 얘기가 되게 많은 것 같던데요.
예, 여기까지만 해도 또 오늘 큰 이야기를 하신 것 같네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핵심은 뒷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열 대 맞을 백 것을 열 대 맞고 끝낼 걸 백 대 맞지 말고 털어놓을 것을 털어놓고 엠비 인정해라.
네. 음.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검찰에서 이제 김희중 전 비서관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많이 준비가 돼 있더라.
음,
검찰에서 이제 많은 준비를 하느라고 지금 시간도 보냈고 언론 보도상으로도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새겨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이명박 전 대통령. 그 청와대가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막식 초청장을 전달했는데 여기는 참석할까요?
네, 참석하죠. 한다고 하셨고.
여기 참석하면 좀 뭐 민망한 상황들 같은 게 벌어질 수...
그리고 아니 근데 나는 그런 게 이상해요.
왜요?
참석 안 하는 게 더 이상하고 초청장 안 보내는 게 더 이상한 거죠.
안 보낸다면 음
예, 왜냐하면 엠비는 지금 아직은 피의자가 아니거든요.
아니죠. 그러네요.
예, 그런데 그걸 안 보낸다는 게 이상한 거고, 그리고 또 피의자이더라도 우리나라는 너무나 무죄 추정의 원칙을 무시해요.
예, 예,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그렇죠.
아하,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뭐, 예.
당연히 보내는 거였고 당연히 가는 거다. 아, 그러니까 당연히 보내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껄끄러우면 안 갈 수도 있는 건데 지금 가겠다고 하는 건 가는 게 더 득이 된다고 판단한 걸까요?
예. 득실보다도 그게 원칙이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원칙이기 때문에.
예.
근데 거기 가면은 지금 좀 껄끄러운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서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음, 아니 뭐, 아, 이야기야 뭐 당연히 덕담만 나누겠죠. 연기들 하시겠죠.
아유, 잘합니까?
원래 정치인들은 연기 잘하거든요. 예.
괜찮을 거예요, 그 자리. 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음, 기자들은 뭐 대박이겠죠.
<laughs> 그 장면이. 무슨 얘기, 그러니까 덕담만 하고 그냥 끝 얘기는 없을 것 같아.
뭐 당연하죠.
적폐청산이니 뭐 이런 얘기는 없을 것 같아. 청와대가 그러면 한병도 수석을 직접 보내가지고 초청장 던, 전달한 건 그럼 어떤 일?
그것도 좀 오바예요.
그렇게 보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냥 보통 그런 경우에는 비서관을 보내서 그쪽 비서관한테 전달하는 거거든요.
음흠. 어.
근데 정무수석까지 보냈다는 거는 이제 이거 정치 보복이 아니다라는 이제 제스처 같이 보이는데 제 눈에는 그것도 오바죠.
예, 예.
국민들을 조금 무시하는 것 같아요. 국민들은 다 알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아, 알고 있죠.
근데 뭐 그걸 정치 보복이 아니라는 그 뭐 제스처를 취한다는 것도 속이 좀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근데 또 좋게 생각하면 최고의 예우를 해준다. 서운해하시지 말라고.
아니, 한쪽에서는 이제 때려잡으려고 <laughs> 뭔가 거 뒤지면서 한쪽에서는 이제 예우를 갖춘다는 게 그게 이제 오바라는 거죠.
아, 또 왜 그러세요? 네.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알겠어요.
예.
어쨌든 갈 거다. 이명박 대통령은 참석할 거고 덕담 주고받을 것이다.
예.
그러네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래서 뭐, 예.
당연히 보내는 거였고 당연히 가는 거다. 아, 그러니까 당연히 보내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껄끄러우면 안 갈 수도 있는 건데 지금 가겠다고 하는 건 가는 게 더 득이 된다고 판단한 걸까요?
예. 득실보다도 그게 원칙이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원칙이기 때문에.
예.
근데 거기 가면은 지금 좀 껄끄러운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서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음, 아니, 뭐, 아, 이야기야 뭐 당연히 덕담만 나누겠죠. 연기들 하시겠죠.
아유, 잘합니까?
원래 정치인들은 연기 잘하거든요. 예.
괜찮을 거예요, 그 자리. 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음, 기자들은 뭐 대박이겠죠.
<laughs> 그 장면이. 무슨 얘기, 그러니까 덕담만 하고 그냥 끝 얘기는 없을 것 같아.
뭐 당연하죠.
적폐청산이니 뭐 이런 얘기는 없을 것 같아. 청와대가 그러면 한병도 수석을 직접 보내가지고 초청장 던, 전달한 건 그럼 어떤 일?
그것도 좀 오바예요.
그렇게 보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주셨는데 지금 이제 드러나고 있는 일, 일에 대해서는 국민들도 대강 이제 감이 잡히잖아요.
예. 자, 자, 그러면 당락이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일이라면 어, 뭔가 부정한 일을 해서 부정선거, 부정한 일을 해서 당락을 바꿨단 말입니까?
예. 음, 그러니까 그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자기적으로?
부정선거일 수도 있고 가족도 포함될 수 있다. 이제 뭐 그 정도로 하고 이제 예.
예. 그러면 가족이 동원이 돼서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단 말씀입니까?
그 정도라고 다음 얘기로 넘어가죠. 지금 할 얘기가 되게 많은 것 같던데요. <laughs> 예.
예, 여기까지만 해도 또 오늘 큰 이야기를 하신 것 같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핵심은 뒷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열 대 맞을 백 것을 열 대 맞고 끝낼 걸 백 대 맞지 말고 털어놓을 것을 털어놓고 엠비 인정해라.
네. 음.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검찰에서 이제 김희중 전 비서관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많이 준비가 돼 있더라.
음.
검찰에서 이제 많은 준비를 하느라고 지금 시간도 보냈고 언론 보도상으로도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새겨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이명박 전 대통령. 그 청와대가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막식 초청장을 전달했는데 여기는 참석할까요?
네, 참석하죠. 한다고 하셨고.
여기 참석하면 좀 뭐 민망한 상황들 같은 게 벌어질 수...
그리고 아니 근데 나는 그런 게 이상해요.
왜요?
참석 안 하는 게 더 이상하고 초청장 안 보내는 게 더 이상한 거죠.
안 보낸다면 음.
예, 왜냐하면 엠비는 지금 아직은 피의자가 아니거든요.
아니지. 그러네요.
예, 그런데 그걸 안 보낸다는 게 이상한 거고, 그리고 또 피의자이더라도 우리나라는 너무나 무죄 추정의 원칙을 무시해요.
예, 예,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사선을 넘나들 정도의 그런 일도 있었는데 지금 있는 일을 갖다가 그렇게 이제 마냥 부인만 하고 가다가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일을 더 키울 수도 있다.
아하.
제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얘기를 꺼낸 건데, 예.
잠깐만요. 그러니까 사선을 넘나들 정도의 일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선을 넘나든다는 표현이 이제 좀 비유적인 표현이고, 이제 당락을 뒤집힐 수 있는, 당락이 뒤집힐 수 있는 그런 이제 일들이었는데, 그런 일도,
그러면 그게 경천동지 할 일은? 어... 아, 당락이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중대한 사안이었어요?
예. 아, 그러니까 경천동지죠.
아니, 잠깐만요.
아니, 뭐 또, 또 저 엮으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당락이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laughs> 아니, 당락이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일이라면 그러면 정말로 어마어마한 일인 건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일도 이제 치료, 엠비께서 이제 수, 이제 수사 이제 대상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런 얘기를 사실 하게, 하게 되면은 수사에 이제 영향을 주잖아요.
음, 음. 미리 얘기해서 예. 혼선을 빚을 수 있다.
제가, 아니, 혼선이 아니라 제가 차마 그런 일까지 할 수는 없죠. 그런 이제 위해를 가하는 거잖아요.
아니, 또 사회 정의를 위해서는 뭔가 얘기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사회 정의는 검찰에서 지금 하는 거 정도로도 저는 충분하다고 보고, 거기까지 제가 이제 위해를 가한다는 거는 차마 못할 일이고, 또 제가 박근혜 전 대통령 이제 그 탄핵 초, 초기에 일이 벌어질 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뭐라고요?
열 대 맞고 끝날 걸 백 대 맞고 끝나게 대응을 하고 계시다.
여기서 하셨어요, 그 얘기도.
예, 그래요.
그 얘기도. 이, 이, 예, 박근혜 전 대통령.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엠비께서도 그런 이제